오, 고양이가 들어왔습니다. 고양이. 예. 이걸 과연 어떻게 빼야 됩니까? 고양이. 예, 빼고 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야.
이걸 그냥 도망갈까요?
<laughs> 그런가? 우리가 키우고 싶은데? 이걸. 지금 풀고 있습니다.
어떻게?
다친 거 아닌가 모르겠네.
아, 고양이 안 좋아하는데.
안 나와?
아이, 나와, 임마.
그냥 이거 걷어, 이거 딱 이쪽으로 빼면 빠지지.
어떻게 빠져?
뭐야? 카바가 또 있어?
에?
뭐야?
뭐야? 커버가 또 있네? 여기 올라갔다, 올라갔다.
나올 것 같아요. 나올 것 같아요.
예, 야, 야.
어이, 깜짝이야, 씨.
야, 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, 나와. 떨어졌어. 나와, 나와. 그래, 그래, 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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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야. <laughs> 어디 가냐.
다치진 않았네.
안 다쳤네. 아, 씨.
엄청 크네.
엄청 크네.
얘 지금 어리둥절한가 봐요.
쟤 다른 데 와 있어가지고 어리둥.
야, 야. 야, 내가 키워줄게, 일로 와.
양이야!
야, 너 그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. 야, 야, 어디 갔냐?
무서워서 그런 것 같은데.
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목이 많이 말랐구나. 또 먹고. 예, 고양이 집도 만들어줬습니다. 이렇게 전기 연결해서요. 이렇게 들어가게 해서 이 구멍으로 이렇게 전기장판도 깔아주고요. 잘 때는 여기서 잘 잡니다. 아주 따뜻하게.
털어놔.
이야,
맛있는 걸 줬더니 고양이가 저한테 맛있는 걸 주네요.
쥐새끼 잡았네.
<laughs>
어제 고양이 맛있는 거 줬더니. 이야, 쥐 또 잡았어? 아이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어디 봐봐. 이야, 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? 이야, 쥐 또 잡았어.
새로 잡은 거예요. 진짜
새로 잡은 거야.
아이고 이뻐. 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. 아, 야, 너를 키우는 보람이 있다, 야.
잘했어. 아이고 잘했네. 맛있는 거 줄게. 일로 와. 맛있는 거.
야, 너 대단한데? 잘 잡네? 야, 또 잡았습니다. 야, 엄청 큰 거 잡았습니다. 야, 너 진짜 대단하다. 그지? 쥐를 다 잡고. 이야, 야, 씨. 야,
일만 타지네.
<laughs> 쥐를 일망타진했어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이야, 너 대단하다, 진짜. 아, 진짜 밥값 제대로 하는데? 어? 오우, 씨, 이건 엄청 큰데 잡았습니다. 이야. 아이고, 야옹이 아주 늘어지게 있네. 응? 좋아?
좋아, 좋아. 뭘 이렇게 붙이고 다녔어? 응? 뭐야, 이거? 응.